오랜만에 어, 공략 영상 찍는데요. 얼마 전에 나온 토마스 튜 토벌입니다. 어, 저도 공략을 잘 못 찾아서 많이 헤매고 있는데 어, 일단 토마스 튜 패턴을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거 한번 설명을 드리고 패턴을 한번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선박은 백병 위력 그리고 수리 효율인데요. 수리가 꽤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충파 공격을 맞으면 이게 꽤 아프기 때문에 수리를 계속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백병 선박으로는 첫 번째 라레알 그리고 대형 관선이 있는데 친구들은 엄호 백병선이죠. 그래서 두 칸 이내 적군에게 백병 방어력을 감소시킨다. 그런데 이게 제가 들은 얘기로는 이게 두, 근처 두 칸이긴 하지만 이 토마스 튜 배가 크기 때문에 딱 달라붙어야 이게 적용이 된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한 대가 있으면 좋다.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요거를 그 어그로선으로 활용하면 어떨까, 한 대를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프린스 빌럼은 다들 아시겠지만 어, 추가로 이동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활용을 안 할 수도 있고 한데 요거는 어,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주인선이 지금 뜨고 있는데 어, 지원선이지만 광역으로 수리를 해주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죠. 그래서 한 대를 운용할 수도 있고 두 대를 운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로르샤가 있는데 어, 이거는 뭐 두 칸 더 먼 거리까지 수리한다고 설명이 돼 있는데 한 칸 더 먼 거리죠. 뭐 기본으로 두 칸 음, 거리까지 수리가 되니까. 근데 잘 모르겠어요, 로르샤의 효용성은. 차라리 그 단일 수리를 쓰려면 차라리 어, 전투선을 쓰는 게 어떨, 어떤가. 왜냐면 전투선은 수리 스킬을 가진 선실 개조가 가능하거든요. 전투배기 때문에. 근데 로르샤는 모험배기 때문에 그게 안되고 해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용맹한 독수리, 이거는 이제 저는 이제 네 대라고 적어놨지만 어, 딜 가능한 배죠. 어, 천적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 어, 다음은 버프 스킬인데요. 공격력 증가가 있죠. 그래서 여기 필수와 선택 이렇게 써놨는데, 필수는 어, 함성 중에 백병 공격력 강화, 요거는 육 렙을 했을 때 칠십칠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필수죠. 그리고 어, 공중포, 얘는 오 렙을 해줬을 때 십구 점 사 퍼센트, 육 렙이 이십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어, 하되 공중폭은 선택적으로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디버프 반각. 이것도 어, 필수가 있고 선택이 있고 이렇게 봤는데요. 이제 선택은 함성 스킬이고, 그 다음에 항해사 효과로 패시브로 붙는, 음, 이 반각은 반드시 넣어줘라. 그냥 넣어주기만 해도 오 점 사 퍼센트의 패시브 스-, 어, 패시브로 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루이스 스콧 얘는 필수로 반드시 넣어줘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제독 스킬. 제독 스킬은, 어, 이렇게 있는데요. 다섯 명이 있는데 알후라가, 어, 제일 낫다고 봅니다, 저는. 왜냐하면 물론 공격 스킬도 중요한데 일단은, 어, 피해량 감소 내지는 피해 분산을 가지고 있는 이 알후라의 복수 스킬, 이게 굉장히 유용하죠. 일단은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알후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수리 회복량을 높여라. 어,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선실 개조가 있습니다. 어, 전투배 같은 경우에는 추가 선실까지 개조가 가능합니다. 보시면 전투배, 만약에 엠복선 같은 경우 이, 이 추가 선실, 지금 연애 갈린 실로 두 개를 쓰고 있는데 이것도 수리 회복량을 증가시키는 선실로 바꿔줄 수가 있고요. 전투, 전투 선박 외에는, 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적용이 되고요. 다음은 이쪽 지금 탄약 창고로 쓰고 있는 이 두 가지 선실도 수리 회복량 증가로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올릴 수가 있고요. 전문 지식은 지원수를 높여주면 수리 회복량이 올라갑니다. 여기 수리 회복량 이십이 점 삼 퍼센트, 레벨 오에 이십이 점 삼 퍼센트고요. 그리고 선수상으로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항해사 효과에도 있고, 그리고 수집에도 있습니다. 어, 이 수리 회복량을 높이는 식을 제가 이제 연구를 한 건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칠십이라는 값이 있고 여기에 수치값을 더해줍니다. 어, 이 효율이라는 것은 뭐냐면 선박의 능력치 수리 효율이 있죠. 요 육십칠이라는 숫자입니다. 숫자에다가 수집 수치값, 그리고 선실 개조한 수치값, 그리고 부품의 선수상이 가지고 있는 회복량, 요거를 더해줍니다. 그리고 항해사 효과죠. 항해사 효과는 제가 위에 이렇게 적어놨는데 신랩 항해사, 설계사, 가공상, 수석 항해사 총 열여덟 명이 수리 회복량 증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수치값이죠. 이것을 다 더해주고 여기에 증폭값, 전문지식과 항해사 효과, 항해사 효과 중에 증폭, 이 증폭은 칠십, 칠십 렙 이상에서만 열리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알고 계시고, 이거는 사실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전 스킬은 강화 백병이 있죠. 이게 주력, 어, 스킬이 됩니다. 이거는 다 아실 것 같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골고루 분산해서 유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분산 배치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해야겠죠. 증폭값 높은 부대의 장비와, 어, 백병 위력을 순서대로 배치해준다. 다음은 튜 공격 패턴인데요. 이건 제가, 제가, 어, 이번에 여덟 번 공격을 해보고 그 영상을 쭉 봤는데 패턴이 있습니다. 튜가 패턴이 있는데 일 턴은 아시죠? 일단 튜가 성공으로 한 방 치고 시작하죠. 그러면 이제 그 맞은 선박은 침수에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 턴에는 화공선 세 마리가 나오는, 나오고 튜가 맨 뒤에 공격을 하는데, 어, V자 공격을 합니다. V자 공격. 이게 화공 충파인데 보시면 여기 화공 충파 일 레벨, 그래서 오 타일 광역 충파라고 돼 있죠. 이렇게 V자로 많이 맞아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아프죠? 요게 맞으면 화재가 걸리고, 그리고 선원도 죽고요. 그 다음에 내구도도 많이 깎입니다. 그래서 어, 요 V자 공격 화공 충파는 이 턴에 쓰고요. 이 턴, 이 턴에 쓰고 그 다음에 십 턴에 사용을 합니다. 항상 그렇더라고요. 이게 패턴입니다. 그리고 이 홀수 턴에는 이 삼 턴부터 홀수 턴에는 재행동에서 세 방 때리는 거, 오 턴에도 재행동 세 방, 칠 턴 재행동 세 방, 그리고 구 턴까지. 그리고 십일 턴은 이제 예외로 안 쓰고 십이 턴에 재행동 세 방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짝수 턴 중에는 이 턴과 십 턴에 이 화공 충파를 쓰고요. 사 턴에는 한 방만 때립니다. 한 방만 때리고 중앙으로 이동한다. 어, 항상 그렇습니다. 이게 항상 그렇고, 육 턴에는 어, 금전해유, 금전해유를 쓰는데 이 전체 금전해유가 아니고 한 명한테만 거는 금전해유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 스킬이죠. 범위는 전체 범위고 한 명한테 쓰는 거죠. 그래서 뭐 그렇게 위협적이지는 않아요. 뭐 요새 패치가 돼서 다시 돌아올 수가 있기 때문에 금전해유 스킬을 육 턴에 쓴다. 후공 다 후공으로 쓰고요. 그리고 팔 턴에는 그냥 한 방만 때리고 중앙으로 이동. 이 사 턴하고 같습니다. 사 턴하고 팔 턴은 한 방만 때리고 중앙으로 이동, 이동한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특이하게 이제 십이 턴에 재행동을 하고요. 십일 턴에는 십일 턴에도 육 턴하고 마찬가지로 금전해유 한 명한테 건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홀수턴에는, 어, 홀수턴에는 다음에 이제 화공선을, 화공선이 나올 거를 대비를 해서 최대한 밀리지 않는 배치를 하고, 뭐 다이아몬드 배치 같은 게 되겠죠. 그리고 어그로선을 하나 정해서, 약한 선박을 하나 정해서 그 어그로선을 가능한 이제 중앙에 배치를 해주고 나머지 선박들을 밀리지 않는 배치로 구성을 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내구도도 홀수턴에는, 어, 내구도를 최대한 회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어그로선이 버텨야 되기 때문에 내구도를 최대한 회복해준다. 그리고 짝수턴에는 딜타임입니다. 왜냐면 화공선이, 아니 어그로선에 달라붙어서 어, 죽게 되면은 그 딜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짝수턴에는 극딜을 해주는데, 요렇게 이제 요거는 이제 제 생각이에요. 이 턴부터 십이 턴까지 적어 놓은 건데, 이 턴 같은 경우는 무리하지 말고 밀리지 않는 배치를 유지를 한다. 왜냐하면은 이 턴에 이제 마지막에 이 튜가 V자 공격을 하기 때문에 세 명이 다 날아가죠. 잘못 맞으면. 그래서 날아가지 않도록 무리하게 딜을 하지 말고, 어, 한 세 명 정도 딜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이 대형을 유지를 하면서 V자 공격을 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짝수턴 지금 설명 중인데 사 턴과 팔 턴, 사 턴과 팔 턴은 그냥 한 방만 때리고 중앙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사 턴과 팔 턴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특별히 극딜 타이밍이라고 봤어요. 왜냐면 일반 한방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능한 극딜을 몰아주자. 이제 만약 이 턴 같은 경우는 세 마리 정도가 딜을 했다면 사 턴, 팔 턴은 어, 네 개 선박 정도가 딜을 해주면 어떨까. 어, 일단 말만 제가 이제 하고 있지만 이제 다음 토벌 때 한번 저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턴, 육 턴이 가장 딜 타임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육 턴 같은 경우는 그 다른 특별한 공격이 없고 금전의 스킬을 쓰기 때문에 가능한 이 여섯 개 선박 정도를, 어, 이 아까 얘기한 강화백병 스킬을 넣어서 여섯 개 선박이 극딜을 해주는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십 턴에는 무리하지 말고, 왜냐면 이제 V자 공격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밀리지 않는 배치를 유지하면서 세 명 정도가 딜을 해주자. 그리고 십 턴에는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회심, 회심을 쓸 수 있으면 써준다. 그래서 십 턴, 십일 턴, 십이 턴, 십이 턴이 막턴이기 때문에 이 세 턴을, 어, 회심을, 회심이 들어가면 좋겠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십이 턴은 막턴으로 일곱 선박이 극딜을 합니다. 근데 이제 십이 턴은 특이하게도 튜가 선공을 하는데, 어, 재행동 세 방을 때립니다. 요거를 버텨내고서 일곱 선박이 극딜을 해주는 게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게, 음, 보시면 튜 스킬 중에 여기 있어요. 황금이 가지고 싶나. 요거는 이제 전체의 어, 금전회유 디버프를 부여하는 거죠. 이렇게 근처에 있는 요, 요 타일 안에 어, 한 칸, 두 칸, 세 칸, 요 두 칸 범위 안에 있는 선박에게 금전회유를 전체를 다 겁니다. 어떤 경우냐? 어, 다, 다 아시다시피 이, 어, 토마스 튜한테 세 명 이상 달라붙었을 때 요 스킬을 쓰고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 경우가 더 있는데, 재행동 세 방 후에, 어, 이 튜가 재행동 세 방 후에 만약에, 어, 우리, 우리 선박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러면은 이렇게 세 명한테 달라붙어 있, 있는 경우가 생기면 달라붙어서, 어, 그러니까 재행동 후에 마지막으로 또 이동을 하잖아요. 그때 이 우리, 우리 선박 세 명이 달라붙어서 다음 턴 성공으로 이 스킬을 시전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 우리도 이렇게 V자 형태의, V자 형태의 배치의 형태를 갖추면 안 된다. 이거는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걸 하도 많이 당해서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제 의도는 안 했지만 이런 형태가 되면 그 다음 턴에 어, 이런 패턴의 스킬을 쓰지 않고 이 황금이 가지고 있, 가지고 싶나 요 스킬을 시전을 합니다. 요 패턴에 상관없이.
양심에 찔린
어? 뭐야? 턴이 바뀌면. 그리고 또 한 가지 경우는 V자 공격 후에, V자 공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여기 보시면 화공충파 이렇게 V자 공격을 하죠. 근데 우리가 요 V자의 면에서 세 명 이상이 붙어 있으면 딱 맞고 밀릴 수도 있지만 안 밀릴 수도 있죠. 안 밀리면 이렇게 세 명이 달라붙은 상태로 공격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턴에 성공으로 이 스킬을 그냥 바로 시전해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그 배치 형태가 V자 형태를 만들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 근정에는 이게 세 명 딱 붙어가지고 마지막에 공격하고 바로 선턴 잡아가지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제가 경험한 영상들을 토대로 토마스 튜의 어, 기본적인 사항과 공격 패턴 요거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